Thank you very much. 감사합니다.
Uh, for the uh, Tour Travel Mart, congratulations. Uh,
모두투어 여행 박람회 개회를 선언합니다.
네, 이천십육 모두투어 여행박람회 성공을 위해 다시 한번.
평소에 접할 수 없는 부분이 이제 직접 가보지 못한 곳은 이런 데 와서 이제 상품 같은 것도 보고 그 각 해당 부스에 있는 분들한테 얘기도 들으면서 좀 정보를 얻거든요. 그런 거에 통해서 이제 여러 나라 문화도 조금 알 수 있고 그런 이제 경품 행사나 이런 거 참관하면서 좀 쏠쏠하게 재밌는 부분도 있고 여러모로 좀 재미있고 즐거웠어요.
아, 매스컴을 통해서 소식 접하고 왔는데요. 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정보하고 이벤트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저희 아버지 칠순잔치 기념으로 중국 여행을 좀 가려고 하는데요. 관련돼서 더 많은 정보 얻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feel really great. This place is very beautiful. We have four different sections. We have South Pacific, we have America, we have Korea, Japan, Africa, and this is a very beautiful place. A lot of information for tourists and locals to see, and overall, very happy people I see around me.
어, 여행 정보가 필요해서 이렇게 여행 박람회를 찾게 되었는데요. 여행 정보도 포함하고 이제 이벤트도 많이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
그쪽에 비엘에스가
모두투어 화이팅!
여행 박람회 하는데 와서 표도 싸게 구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여러 가지 다양한 나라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하겠습니다. 두 분께 드릴 건데요. 요즘 뭐가 사의 최고의
이천십육 년 모두투어 여행박람회 폐막을 선언합니다.